이제 틱톡을 찍을 수가 없어서요. 진심으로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싶어서요. 여러분들 그동안 고마웠고 틱톡을 댓글도 많이 써주시고 예쁘다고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했는데 핸드폰으로 직접 제가 찍어서 여러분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은 이제 이렇게 헤어지니까 좀 아까워서 제가 아까워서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이렇게 미안하다는 뜻으로 이렇게 죄송하다는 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4학년 들어가면 이제 미리 여러분들의 틱톡을 못 찍을 것 같아서 했는데 정말 감사했고 사랑합니다. 저한테 많이 사랑해줬던 분들도 좀 감사하고요. 저희 부모님도 좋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러면 안녕히 가세요.